안녕하십니까. 이엔지 클래스룸을 운영하고 있는 서민상입니다. 아, 오늘은 단락, 즉 short 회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락, 뭐 합선, 뭐 여러 가지 말로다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단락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를 좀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구글에서 좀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캠브리지 그 dictionary에 있는 그 단락 회로에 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단락이라는 게 결코 좋지 않은 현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잘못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하는 원인이 되는, 어, 어떤 잘못된 전기적인 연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파워 서플라이의 동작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단락 회로를 갖다가, 음, 정의를 좀 내려보면은 아주 작은 저항으로다가 두 지점 간이 연결된 거, 그걸 갖다가 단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회로에서는 두 지점 간이 바로 어떤 소자를 통하지 않고, 즉 영 옴을 갖고 있는 도선으로다가 바로 연결된 경우를 갖다가 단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좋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단락 회로를 갖다가 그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경우는 나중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여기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락에 대한 정의하고 단락이 왜 위험한지 그런 쪽에 그 초점을 맞춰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십오 옴, 오십오 옴, 이백 옴 세 개의 저항이 직렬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 저항이 삼백 옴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어, 진폭 백 볼트짜리 주파수 백 헤르츠의 그 교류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갖다 한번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직렬 회로니까, 어, 브이원에서 공급되는 전류하고 각 저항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가 다 똑같겠습니다. 자, 전체 저항이 삼백 옴이었으니까 옴의 법칙을 갖다가 적용해보면 I는 R분의 V니까 삼백분의 백에서 약 한 삼분의 일 암페어 정도가 흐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백 헤르츠의 주파수를 갖고 있는 진폭 약 삼분의 일 암페어의 그 전류가 흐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 한 삼백삼십삼 밀리암페어 정도 되겠죠. 자, 근데 지금 요 브이원 전압원 양단간이 아주 작은 저항에 의해서 서로 연결이 됐을 때, 즉 양단간이 단락됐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스파이스에서는 뭐 인덕터나 그 다음에 이런 전화번이 어, 바로 저항 없이 양단간이 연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부득이하게 한 영 점 영일 옴이라는 저항을 통해서 연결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항값을 영 점 영일 옴이라도 가지기 때문에 자, 이 저항하고 뒤에 있는 오십, 오십, 이백 옴, 이 전체 삼백 옴하고 병렬이 됩니다. 병렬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영 점 영일 옴, 여기에도 백 볼트가 걸리고 그거하고 병렬로 되어 있는 삼백 옴 전체에도 백 볼트가 걸립니다. 자, 그러면 아, 오, 지금 회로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체 그 삼백 옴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는 아까 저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삼분의 일 암페어가 흐를 겁니다. 근데 영 점 영일 암페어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는 영 점 영일 분의 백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크겠죠. 자, 그래서 토탈 이 전화번에서 백 볼트 진폭을 갖고 있는 이 전화번에서 회로에 공급하는 전류가 어, 십 킬로암페어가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십 킬로암페어. 거의 다 영 점 영일 옴을 통해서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 점 영일 분의 백 하면은 십 킬로암페어가 됩니다. 물론 이 power supply가 십 킬로암페어까지 공급이 안 될 겁니다. 굉장히 그러면 용량이 큰 power supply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공급이 안 될 거고, 일반 가정의 변압기를 통해서 가정에 그 인입되는 부분이 있는데 전기가 처음 들어오는 그런 부분을 보더라도 한 가정에 그 공급되는 그 전기 전류의 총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 이 부분이 영 옴으로 다 연결된다고 놓고 저희가 이제 회로를 해석할 때는 합니다. 그럼 영 옴이 돼버리면은 그 영 옴 양단 간에는 전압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단락 양단 간에는 그 V는 아이알이 돼야 되는데 R이 없으니까 어, 전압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 볼트가 됩니다. 대신에 전류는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power supply가 잘못하면 망가질 겁니다. 이 정도까지 공급을 할, 할 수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전원 쪽에서, 전원 입력 쪽에서 아주 작은 저항에 의해서 그 전원 양단간이 연결됐을 때, 즉 단락이 발생했을 때는 아주 큰 전류를 흐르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된다는 거, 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로 내부에서 어떤 소자 양단간이 단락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전기가 처음 들어오는, 전원이 처음 연결되는 부분에서 단자 쪽에서 그 단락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경우가 훨씬 더 위험한 그런 단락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이제 단락이 어떻게 발생할 수 있는지를 갖다가 좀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이씨디씨 power supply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입력과 출력을 갖다가 연결해주는 단자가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이백이십 볼트가 연결되는 그런 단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굵은 케이블을 통해서 이백이십 볼트를 갖다가 이 에이씨디씨 power supply로 공급을 해주는데, 자, 여기 지금 사용한 전선을 갖다가 제가 지금 확대를 뽑아가지고 확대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체가 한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가느다란 도체의, 도체의 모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선을 갖다가 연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굵은 도체 하나로 되어 있는 걸 갖다가 단선이라고 얘기하는데, 특히 연선으로 되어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선을 꼬아서 단자에다 연결하게 되는데, 어, 조금 약간 부주의하게 되면은 그 연선 중에 가느다란 한 선이 옆에 단자하고 연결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백이십 볼트 여기 입력단에서 서로 short가 발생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게 에이씨디씨 power supply이기 때문에 어, 디씨가 출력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곳에도 이제 연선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연선을 사용하다 보면은 아까하고 똑같은 원인에 의해서 단자 사이가 단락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음, 기판 뒷면을 갖다 하나 좀 찍어봤습니다. 자, 에이씨디씨 power supply의 그 뒷면이 되겠습니다. 어, 부품들이 이제 이 반대편 쪽에 실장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쪽에서 soldering이 지금 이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납땜을 한 다음에 그 바닥 부분을 갖다가 깨끗하게 세척하지 않으면, 자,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 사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좁은데 이런 부분에 작은 납덩이가 존재해서 단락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단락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납땜 작업을 한 다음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이 보드를 갖다가 세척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이제 단락이 발생하는 예를 갖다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회로에서 그런 전원 쪽이 아니고 회로 내부에서도 이제 단락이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회로 해석을 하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테브난 등가변이라든지 아니면은 직병렬 저항 회로에서 전체 저항을 구하는 문제가 있을 때 약간 문제를 좀 어렵게 낸 경우에는 어, 어떤 저항 사이를 갖다가 단락시켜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지금 보시면 어, 이백 옴 양단간이 지금 단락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영 옴과 이백 옴이 병렬 연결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하나의 등가저항으로 표시를 해보면 영 옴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에서 이제 이런 부분을 강의하다 보면은, 어, 어떤 학생들은 이백 옴도 굉장히 작은 저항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다가도 전류가 일부 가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백 옴 쪽으로다가는 전류가 가지 않고 다 이 단락된 곳을 통해서 전류가 흐른다는 거. 그래서 어떤 소자 양단간이 단락이 돼 있으면 그 저항은 없는 것처럼, 그 소자는 없는 것처럼 취급해도 된다는 거, 어, 그런 거를 좀 참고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백 옴 쪽으로다가는 영 암페어 전류가 전혀 흐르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원 쪽에서 이제 단락이 발생했을 때 잠깐 앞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전원 쪽에서 단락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큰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어, 회로가 끊어지지 않으면, 물론 이제 그 지금은 어떤 제한을 두지 않는 파워가 연결됐기 때문에 십 킬로암페어까지 흐른다고 되어 있지만 사실상은 뭐 전류가 그 정도까지는 흐르지 않겠죠. 공급할 수 있는 최대까지 흘-, 흘러 겁니다. 근데 그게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게 돼버리면은 안에 있는 소자나 회로들이 다 타버릴 겁니다. 그리고 화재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위험한 그 현상이 발생됐을 때, 어, 바로 전기를 차단할 수 있도록, 회로에 흐르는 전류, 전기를 갖다 차단할 수 있도록 앞부분에 퓨즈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로의 용량에 맞게, 필요한 전류의 용량에 맞게 퓨즈를 선정해서 달아주시면 어떤 과전류가 흐르는 그런 이상한, 이상한 그 연결이 발생했을 때 퓨즈가 끊어지면서 회로가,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차단해서 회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타버리거나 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가정 같은 경우에는, 음, 그 변압기에서 그 가정 쪽으로 전기가 들어오는 인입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인입부에 그 차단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단기 용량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차단기가 자동적으로 끊어져서, 어, 가정으로 공급되는 전류를 갖다가 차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단락이 뭔지, 그 다음에 단락이 발생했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발생하고 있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봤습니다.